대통령 직속 헌법기관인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예천군협의회는 10월 6일 오전 10시 30분 예천군청 대회의실에서 제20기 출범식 및 3분기 정기회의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김학동 예천군수, 장미향 경북부의장, 기관단체장, 전직회장, 자문위원 등 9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일부 출범식은 협의회 구성현황 보고, 황은영 간사 임명장 전수, 자문위원 위촉장 전수, 자문위원 선서 등으로 진행했습니다. 제20기 위촉된 자문위원 37명은 2021년 9월 1일부터 2023년 8월 31일까지 2년 임기 동안 지속가능한 한반도 평화 실현 슬로건 아래 평화통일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유해성 협의회장은 취임사에서 민주평통이 코로나19로 인한 팬데믹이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새로운 방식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평화통일 활동의 모범을 보여주고 생활 밀착형 평화통일 운동 전개에 더욱 힘쓰며 우리 모두 흔들리지 않는 지속 가능한 한반도 평화를 만들어가는 데 힘을 기울이자고 전했습니다. 2부 정기회의에서는 협의회 임원 인준 및 임명장 수여, 제20기 자문위원 안내 및 민주평통 활동 방향, 협의회 운영 방향 및 사업계획 보고 등을 논의했습니다. 제20기 협의회 임원에는 부회장 이복선, 김상한, 감사 신현희, 국민소통분과 위원장 박암용, 기획홍보분과 위원장 김수학, 청년분과 위원장 지영환, 여성분과 위원장 강지연 자문위원이 임명됐습니다.